당중앙위원회 간부라는 권력의 정점에 선 그녀였지만 남편이 짐승처럼 끌려가는 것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그날 한 보위부 간부가 그녀의 귓가에 속삭인 차가운 한마디는 그녀의 영혼을 송두리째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딸의 옷자락 속에 숨겨 국경을 넘긴 그 물건은 북한 정권의 심장을 겨눈 비수였고 훗날 대한민국 안보 지형을 뒤흔드는 거대한 폭탄이 되었습니다. 평양의 장미라 불리던 여인이 왜 스스로 가시밭길을 택해야만 했을까요? 지금껏 그 어떤 탈북자도 입에 담지 못했던 평양 최고위층의 잔혹한 진실을 지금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제 이름은 박선영입니다. 아버지는 당 창건 공신이었고 저는 중앙당 문화예술부에서 수령의 권위를 찬양하는 글을 쓰던 비서였습니다. 제 남편은 인민보안성에서 외화벌이를 총괄하며 김씨 일가의 사치품을 수입하고 비자금을 관리하던 실세였습니다. 우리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평양의 귀족이었지만 사실 우리 부부는 매일 밤 살얼음을 걷는 기분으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남편의 업무는 삼십구 호실이라 불리는 수령의 개인 금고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전 세계에 흩어진 비자금 세탁 경로를 관리했고 그 과정에서 보지 말아야 할 것들을 너무 많이 보았습니다. 스위스 은행의 은밀한 계좌 번호들, 마약 거래를 통해 벌어들인 피 묻은 달러의 흐름, 그리고 인민들은 굶어 죽어갈 때 수령의 식탁에 오르기 위해 수천만 달러를 들여 수입되는 최고급 식재료들의 명단까지 남편은 그 모든 치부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충성이 아니라 언젠가 우리 가족의 목을 조여올 밧줄에 대비한 마지막 방어책이었던 셈입니다. 남편의 일 중에는 가장 끔찍한 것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수령의 기쁨조, 즉 특각에서 봉사할 어린 소녀들을 선발하는 일이었습니다. 명문대 여대생부터 평범한 농촌의 소녀까지 순결하고 아름다운 아이들을 뽑아 권력자들의 유인물로 던져주는 그 일을 하며 남편은 심한 자괴감에 시달렸습니다. 어느 날 밤, 남편은 제 손을 잡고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선영아, 우리가 하는 이 일은 천벌을 받을 짓이다. 저 어린아이들의 눈망울을 볼 때마다 우리 딸의 얼굴이 겹쳐 보여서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
그날 밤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호사가 사실은 수많은 어린 영혼들의 비명 위에 세워진 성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남편이 몰래 수집하던 정보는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비자금 내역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영변 핵시설의 설계도 일부와 당 간부들 내부에 침투한 해외 첩보원들의 명단, 그리고 결정적으로 수령의 건강 상태를 매일 체크한 의료진의 극비 보고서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세상에 알려지는 날엔 평양의 권력 지도는 통째로 뒤바뀔 터였습니다. 남편은 이 모든 것을 손톱보다 작은 유에스비에 담아 제 딸아이가 아끼던 낡은 곰 인형 속에 깊숙이 숨겼습니다. 하지만 권력의 귀는 생각보다 밝았습니다. 그 잔인했던 십일월.
보위부의 서슬 퍼런 칼날이 우리 집 문을 부수고 들어왔습니다. 남편은 짐승처럼 끌려갔고 저는 그들의 구둣발 아래 짓밟혔습니다.
박선영, 내 서방이 감히 수령님의 주머니를 뒤졌더구나. 그 대가가 무엇인지 똑똑히 보여주마.
보위부 간부의 차가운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쟁쟁합니다. 남편은 지하 고문실에서 사흘 밤낮을 비명 속에 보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남편의 손톱을 하나씩 뽑으며 유에스비의 행방을 물었지만 남편은 끝내 제 이름과 딸의 이름을 부르며 버티다 혀를 깨물고 자결했습니다. 그것이 제가 들은 남편의 마지막 소식이었습니다. 남편이 죽자마자 저와 딸에게는 삼수군 탄광 압송이라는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북한에서 탄광으로 간다는 것은 죽음보다 더한 굴욕을 의미합니다. 특히 젊은 여자가 탄광에 가면 그곳에 거친 노동자들과 간부들에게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으며 몸을 유린당하는 것이 일상이 됩니다.
내 딸년이 시커먼 탄가루를 뒤집어 쓰고 늙은 광부들의 노리개가 되는 꼴을 평생 지켜봐라. 그게 배신자의 가문이 받을 벌이다.
그들의 비웃음 섞인 저주를 들으며 저는 결심했습니다. 죽어도 그곳에는 가지 않겠다고. 저는 그날 밤 감시가 소홀해진 틈을 타 집안에 숨겨두었던 마지막 금괴 두 조각을 챙겨 딸아이의 손을 잡고 평양을 탈출했습니다. 압록강을 건너는 과정은 그 자체로 거대한 도박이었습니다. 십일월의 강물은 뼈를 깎는 듯한 추위로 우리를 위협했습니다. 제 등 뒤에 업힌 딸아이의 온기가 점점 사라져가는 것을 느끼며 저는 강물 속으로 한 발 한 발 내디뎠습니다. 강 중간쯤 왔을 때 북측 초소에서 서치라이트가 켜졌습니다.
계속 거라. 서지 않으면 발포한다.
탕, 탕, 고요한 밤하늘을 가르는 총소리가 제 귀를 스쳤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물속으로 몸을 잠갔습니다. 차가운 물속에서 저는 오직 하나만을 생각했습니다. 내 딸만은 살려야 한다. 이 아이가 저 캄캄한 탄광에서 썩게 둘 수는 없다. 죽을 힘을 다해 중국 쪽 강둑에 기어올랐을 때 제 손톱은 바위에 긁혀 다 빠져 있었고 어깨에는 총알이 스쳐 지나간 화끈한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중국 땅에 발을 디딘 순간 또 다른 지옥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탈북자들을 짐승처럼 사냥해서 북송하거나 인신매매단에 팔아넘기는 사냥꾼들이 도처에 깔려 있었습니다. 우리는 조선족 브로커라는 사람의 손에 이끌려 훈춘의 어느 외딴 농가 지하실에 갇혔습니다.
아주머니, 걱정 마셔. 한국으로 보내줄 테니 일단 여기서 며칠 쉬어.
그의 말은 거짓이었습니다. 며칠 뒤 그 브로커는 낯선 남자들과 함께 나타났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탐욕이 가득했습니다. 이 여자, 평양 출신이라 그런지 아주 곱구만. 이년은 산둥성 시골 노인네한테 팔아넘기고 저 어린 기집애는 연길에 있는 유흥업소로 넘기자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눈앞이 뒤집혔습니다. 저는 구석에 있던 낡은 낫을 집어들고 짐승처럼 소리쳤습니다.
내 딸에게 손 하나라도 대면 네 놈들 목줄을 따고 나도 여기서 죽겠다.
너희가 찾는 돈은 내 몸속에 숨겨져 있으니 딸아이만 보내준다면 무엇이든 하겠다.
광기 어린 제 기세에 그들은 주춤했습니다. 저는 딸을 창문 밖으로 밀어내며 소리쳤습니다. 달려. 뒤도 돌아보지 말고 달려. 저기 큰 길가에 있는 교회로 가서 무조건 살려달라고 해. 아이가 도망치는 것을 확인하고 저는 그자들과 맞서 싸웠습니다. 온몸이 멍들고 옷이 찢겨나가는 고통 속에서도 저는 웃었습니다. 내 아이만은 그 더러운 소굴에서 벗어났다는 사실이 저를 버티게 했습니다. 기적처럼 근처를 지나던 공안들의 순찰차 소리에 인신매매범들이 당황해 도망쳤고 저는 피투성이가 된 채 산속으로 숨어들었습니다. 며칠을 굶으며 산속을 헤맨 끝에 교회 근처에서 딸아이를 다시 만났을 때 우리는 서로를 붙잡고 한참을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하지만 안심할 틈은 없었습니다. 중국 공안의 대대적인 탈북자 소탕 작전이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는 쓰레기차 아래에 몸을 숨기기도 하고 분뇨가 가득한 정화조 옆에서 며칠을 숨죽여 지내기도 했습니다. 한 번은 공안들이 저희가 숨어있던 허름한 폐가까지 들이닥친 적이 있었습니다. 침대 밑 좁은 공간에 딸아이를 밀어넣고 제 몸으로 입구를 막았습니다. 공안의 군홧발이 제 코앞까지 다가왔을 때 저는 혀를 깨물 준비를 했습니다. 들키는 순간 딸아이의 인형 속에 든 유에스비를 삼켜버릴 생각이었습니다. 다행히 공안들은 밖에서 들리는 고양이 소리에 발길을 돌렸지만 그 일 분 일 초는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영겁의 시간이었습니다. 중국 대륙을 가로질러 동남아시아로 향하는 길은 육천 킬로미터의 죽음의 행진이었습니다. 메콩강의 흙탕물 속에는 악어가 득실거렸고 밀림 속의 모기들은 살점을 뜯어냈습니다. 제 발바닥은 이미 굳은 살을 넘어 감각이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하지만 제 가슴 속에 품은 남편의 유에스비, 그 안에 진실이 저를 채찍질했습니다. 엄마, 나 배고파. 나 이제 못 걷겠어. 딸아이가 길바닥에 주저앉아 울 때마다 저는 제 살을 베어먹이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조금만 더 가자, 우리 딸. 저 강만 건너면 이제 우리를 아무도 괴롭히지 않는 곳이 나와. 거기 가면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도 마음껏 먹을 수 있어. 거짓말인 줄 알면서도 저는 아이를 달래며 등을 내주었습니다. 제 척추가 끊어질 듯한 통증이 밀려왔지만 아이의 작은 심장 소리가 제 등에 닿을 때마다 저는 다시 힘을 냈습니다. 마침내 태국 국경을 넘어 대한민국 대사관의 높은 담벼락 앞에 섰을 때 제 몰골은 차마 인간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넝마가 된 옷, 헝클어진 머리, 그리고 도끼만 남은 눈빛. 뒤를 쫓던 중국 브로커들이 우리를 붙잡으려 손을 뻗는 순간 저는 딸아이를 담장 위로 던지다시피 밀어 올렸습니다. 가, 가서 저 사람들에게 도와달라고 해. 엄마 걱정 말고 달려. 아이가 담을 넘는 것을 본 뒤 저를 덮치는 남자들의 얼굴을 손톱으로 할퀴고 이빨로 물어뜯었습니다. 제 뼈가 부러지는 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때 대사관의 철문이 열리고 건장한 한국 요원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여기입니다. 이분들을 안으로 모셔요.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제 긴장의 끈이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하얀 침대 위에 누워 있었고 옆에는 깨끗하게 씻은 딸아이가 제 손을 잡고 잠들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에 도착한 후 저는 남편이 목숨과 바꾼 그 유에스비를 정부 당국에 전달했습니다. 그 안에는 평양 고위층의 추악한 비자금 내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암약하던 북한 간첩들의 명단과 핵 개발을 위한 핵심 부품 밀수 경로가 상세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 정보는 대한민국과 국제사회가 북한의 독재 정권을 압박하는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남편의 희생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사람들은 저를 보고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평양의 귀족으로 살다가 이제는 남한에서 평범한 시민으로 사니 얼마나 좋으냐고요. 하지만 저는 매일 밤 꿈을 꿉니다. 아직도 압록강의 그 차가운 강물 속에 있는 것 같고 중국 공안의 군합발 소리에 놀라 잠에서 깹니다. 자유의 대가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이제 제 딸은 대한민국에서 평범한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주말이면 친구들과 카페에 가고 밤늦게까지 불 꺼지지 않는 도서관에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합니다. 그 아이가 환하게 웃으며 제게 달려와 안길 때마다 저는 제 어깨에 남은 총터와 빠져버린 손톱들을 보며 생각합니다. 그래, 이게 바로 내 남편이 꿈꿨던 세상이고 내가 목숨을 걸고 찾아온 진짜 조국이다. 평양 창광거리의 화려한 아파트는 이제 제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내 아이가 더 이상 누군가의 놀이개가 되지 않아도 되는 곳. 내 가족의 목숨이 수령의 기분 한마디에 결정되지 않는 곳. 바로 이곳이 제 진짜 집입니다. 저는 이제 평양의 장미가 아닙니다. 저는 그저 제 딸을 지켜낸 평범하고 강인한 대한민국의 어머니입니다. 그리고 제가 가져온 그 진실의 조각들이 언젠가 저 북녘 땅에 갇힌 수많은 영혼들을 해방하는 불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양 창광거리의 화려한 불빛은 꺼졌지만 그녀를 향한 감시의 눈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선을 넘어 도착한 자유의 땅 대한민국. 하지만 그곳은 또 다른 소리 없는 전쟁터였습니다. 그녀가 가져온 기밀 정보는 북한 정권의 아픈 곳을 찔렀고 분노한 권력은 자객을 보내 그녀의 목숨과 딸의 미래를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지는 은밀한 추격전과 독침의 공포, 그리고 사랑하는 아이를 지키기 위해 다시 한번 칼을 들어야 했던 어머니의 처절한 고백. 평양의 귀족에서 서울의 은둔자로 살아가야만 하는 한 여인의 전율 돋는 증언이 지금 이어집니다.
제 이름은 박선영입니다. 평양에서 저는 모든 것을 가졌던 여자였습니다. 아버지는 수령의 동지였고 저는 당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비서였습니다. 제 남편은 수령의 금고지기였죠. 하지만 지금의 저는 서울의 어느 이름 모를 골목, 낡은 아파트의 커튼 뒤에 숨어 숨소리조차 죽이며 살아가는 도망자입니다. 사람들은 묻더군요. 남조선에 왔으니 이제 다 끝난 거 아니냐고, 발 뻗고 편히 자도 되는 거 아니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가져온 그 유에스비, 남편이 목숨과 바꾼 그 기밀들이 평양 정권의 어떤 의미인지 아신다면 그런 말씀 못 하실 겁니다. 그것은 그들의 치부를 드러내는 비수였고, 저는 그 비수를 쥐고 도망친 배신자였습니다. 그들은 배신자를 절대로 그냥 두지 않습니다. 지옥 끝까지라도 쫓아와 그 숨통을 끊어놓는 것이 그들의 방식이니까요. 대한민국에 도착해 국정원 조사를 마치고 처음 사회로 나왔을 때 저는 길거리에 세워진 검은 승용차만 봐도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원에서 나와 배정받은 아파트에 들어서던 첫날, 저는 기쁨보다 공포를 먼저 느꼈습니다. 현관문에 달린 작은 구멍으로 밖을 내다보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누군가 독침을 들고 복도 끝에서 기다리고 있을 것만 같았거든요. 보복의 위협은 환상이 아니었습니다. 정착한 지 세 달쯤 지났을 때였을 겁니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수화기 너머에서는 아무런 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거친 숨소리만 들리더군요. 그리고 며칠 뒤 제 집 현관문 앞에 붉은 글씨로 배신자라는 단어가 적힌 종이가 붙어 있었습니다. 평양의 보위부 간부들이 즐겨 쓰던 그 특유의 필체였습니다. 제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기분이었습니다. 엄마, 왜 그래? 누가 왔어? 천진하게 묻는 딸아이를 끌어안고 저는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아, 이 지옥은 강을 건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었구나. 평양의 그 악마들이 서울 한복판까지 저를 따라왔구나 하는 절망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한 번은 시장에 장을 보러 갔을 때였습니다. 누군가 제 뒤를 바짝 쫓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군중 속으로 몸을 숨기려 했지만 그 서늘한 기운은 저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골목길로 접어드는 순간 검은 모자를 깊게 눌러쓴 사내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의 눈빛은 사람이 아니라 사냥을 앞둔 짐승의 것이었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가방 속에 숨겨두었던 호신용 스프레이를 움켜쥐었습니다. 선영 동무, 여기서 산이 좋소? 낮게 깔린 평안도 사투리. 그 한마디에 저는 길 한복판에서 얼어붙었습니다. 그는 비릿한 미소를 지으며 제 곁을 지나쳐갔습니다. 그것은 경고였습니다. 우리가 언제든 너를 죽일 수 있다는, 내 딸의 목숨도 우리 손안에 있다는 잔인한 선전포고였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제 딸의 이름을 바꾸고 학교도 옮겼습니다. 제 얼굴을 성형하고 평소에 쓰던 말투도 완전히 바꿨습니다. 과거 평양의 박선영은 죽었습니다. 저는 이제 죽은 듯이 살아가는 유령이 되어야 했습니다. 밤마다 창문을 걸어 잠그고 가스 밸브를 확인하며 혹시라도 누군가 독가스를 주입하지 않을까 두려워하며 잠이 듭니다. 하지만 이런 공포보다 저를 더 괴롭히는 것은 제 아내 죄책감이었습니다. 저 때문에 죽은 남편, 저 때문에 평생을 도망자로 살아야 하는 딸아이. 어느 날은 거울 속에 비친 제 모습을 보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내가 왜 그런 기밀을 가져왔을까? 그냥 탄광에 끌려가 죽었어야 했던 건 아닐까 하는 약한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남편의 마지막 눈빛을 떠올립니다. 혀를 깨물면서까지 지키려 했던 그 유에스비 속의 정보들. 제가 가져온 그 정보 덕분에 북한의 비자금 수천억 원이 동결되었고 해외로 밀수출되던 핵 부품들이 압수되었습니다. 남편은 자신의 목숨을 바쳐 정권의 심장을 찔렀고 저는 그 칼자루를 끝까지 쥐고 있어야 했습니다. 그것이 남편에 대한 예의이자 제 딸이 살아갈 세상을 지키는 유일한 길이었으니까요. 보복의 위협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는 저를 비난하는 가짜 뉴스들이 떠돌고 가끔은 집 근처에서 수상한 남자들이 서성이는 것을 봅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당국의 보호 아래 저 또한 저를 지키는 법을 배웠습니다. 제 품 안에는 언제나 가스총이 들려있고 제 마음속에는 딸을 지키기 위한 어머니의 도끼가 서려 있습니다. 박선영, 내 서방처럼 죽고 싶지 않으면 조용히 살아라. 그들이 보낸 마지막 편지에 적힌 말입니다. 저는 그 편지를 불태우며 속으로 대답했습니다. 나는 죽지 않는다. 내 딸이 이 땅의 평범한 시민으로 자라 어른이 되는 그날까지, 아니 북녘 땅의 그 정권이 무너지는 그날까지 나는 절대로 눈을 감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제가 누리는 이 자유는 피의 대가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살아있음에 감사하지만 동시에 오늘이 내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다는 각오로 집을 나섭니다. 화려한 서울의 야경 뒤에서 제가 치러야 하는 이 전쟁을 사람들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제 딸이 오늘 학교에서 백 점을 맞았다고 자랑하며 웃는 그 모습 하나면 저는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 듭니다. 그 웃음소리가 자객들의 칼날보다 강하고 수령의 저주보다 위대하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평양 창광거리의 박선영은 죽었지만 서울의 어느 어머니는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싸움에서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저 북쪽의 그늘에서 떨고 있을 또 다른 동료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죽음의 문턱을 넘어서라도 자유를 찾으십시오. 그 대가가 비록 평생의 도망자 신세일지라도 인간답게 죽을 수 있는 권리는 그 무엇보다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밤도 저는 현관문 앞에 덫을 놓으며 잠자리에 듭니다. 하지만 무섭지 않습니다. 내일 아침 제 딸아이의 따뜻한 손을 잡고 다시 빛나는 태양 아래로 걸어 나갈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목숨을 걸고 이 땅에 온 이유이자 평양의 독재자들이 결코 이해하지 못할 어머니라는 이름의 힘입니다. 제 긴 투쟁의 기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짓밟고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저 정권의 비정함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의 따끔한 일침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지옥 같은 고통을 이겨내고 자유를 찾은 박선영님과 그 따님에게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는 행복만 하세요라고 따뜻한 위로와 격려의 한마디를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겁니다. 이 이야기는 한 개인의 비극이 아니라 우리가 외면해서는 안 될 진실입니다. 이 끔찍한 실상이 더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친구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하나하나가 세상을 바꾸는 등불이 됩니다.